아, 뜨거워! 아, 또 엉망으로 태웠네. 자, 다시 한번. 으아, 반죽이 많다. 아, 울퉁불퉁해졌다. 음, 다시 돌아왔네. 원가온 나쁜 녀석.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. 아, 뜨뜨뜨뜨뜨. 어디 두고 봐. 그렇게 나와야지. 밀크레이프, 오늘 밤 안에 마스터하고 말겠어. 아, 또 타버렸다. 아, 이런 꼴로 앙리 선생님을 어떻게 만난다고. 모처럼 여기까지 오게 해주셨는데. 어? 스위트 요정?
스위트 요정을 만난 사람은 꿈이 이루어진대.
스위트 요정, 내 소원을 들어줘. 남들처럼 제대로 된 케이크를 만들고 싶어. 할머니처럼 훌륭한 파티시엘이 되고 싶어. 그게 내 꿈이야. 아휴, 그렇지 뭐. 세상에 요정이 있을 리가 없지. 정말 잘하고 싶어? 누구야? 그림에서 스푼이! 아야야야야, 착지가 안 좋았네. 어? 어? Bonjour, 딸기. 난 스위트 요정인 바닐라야. 스위트 요정? 위, 애기. 이렇게 조그만 애가. 아, 아야야. 첫인사가 너무 무례한 거 아니야? 작아도 케이크는 너보다 훨씬 잘 만들거든. 아, 미안해. 저기, 그럼 내 소원을 들어주는 거야? 그럼. 제대로 된 케이크를 만들 수 있도록 도와줄게. 만세!